아, 여러분들에게 매주 이 오후 예배 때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대단히 급하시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제가 그 글을 이렇게 다른 데서 한 글을 올려놨는데 제가 잠깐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영국의 앨리스 베일리라는 사단 숭배자가 있는데 그가 그 당시에 천팔백 년, 천팔백팔십 년부터 시작해서 기도했던 내용이 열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첫째는 교육 시스템으로부터 하나님과 기도를 제거하라. 두 번째, 아동들에 대한 부모의 권위를 축소시켜라. 세 번째, 기독교적 가정구조를 파괴하라. 네 번째, 프리섹스 사회를 만들어서 낙태를 합법화하고 용이하게 하라. 다섯 번째, 이혼을 쉽게 만들고 합법화하게 하라. 평생 결혼 개념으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켜라. 여섯 번째, 동성애를 대체생활 방식으로 만들어라. 일곱 번째, 예술의 품격을 떨어뜨려서 미친 예술이 되게 하라. 여덟 번째, 미디어를 활용하여 반기독교적 가치를 선전하고 인간의 사고방식을 바꿔라. 아홉 번째, 종교 통합운동을 일으켜라. 열 번째, 각국 정부가 이러한 내용을 법제화하게 하고 교회가 이런 변화들을 추인하게 만들라. 이게요, 지금부터 한 백오십 년 전에 아니면 백이십 년 전에 사탄 숭배자가 기도했던 열 가지 내용인데 지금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열 가지가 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걸 아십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지금 어떤 면에서 보면 종말의 끝에 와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어, 너희들은 준비되어 있느냐? 어, 이렇게 주님이 저에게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늘이라도 오시면 우리는 준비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수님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정말 준비되어 있나요? 어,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대단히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어, 마지막 시대에는 바벨론 성이 다 멸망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에서 나와야 되는 존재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좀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반드시 망하는 큰 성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고개 들어 저를 한번 보시죠. 바벨론은 성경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창세기 십 장에 말이죠. 그 니므롯이라는 그 사람이 나오는데 자기 왕국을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중심으로 돼서 바벨탑을 쌓습니다. 바벨론의 왕국을 만들죠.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세라미스라는 그런 여신이 나오고 지금 저 천주교에서 마리아를 숭배하는 그 사상이 바로 거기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바벨론 문화죠. 그래서 그 창세기 십 장에 나오는 바벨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서에 보면 그 역사 속에서 존재했던 바벨론 왕국이 나오는데 바로 그 바벨론 왕국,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왕국이 바벨론 왕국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나오는 바벨론이 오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인데 영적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대적하는 그런 왕국을 바벨론이라고 표현하는데 요 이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론, 다니엘서에 나오는 바벨론, 그리고 오늘 계시록 십팔 장에 나오는 이 바벨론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우상을 숭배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혼합주의입니다. 이건 믿어도 되고 저건 믿어도 되는 그런 거를 강조한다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지금 바벨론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영적인 타락을 이끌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바벨론이 하는 일들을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과 삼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이게 바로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게 하고 세속주의에 빠지게 하고 혼합주의에 빠지게 해서 그 더러운 영이 우리의 영혼을 완전히 오염시키는 그런 일들을 지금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있으면요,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이 하나 나오는데 그 방송의 내용이 뭔가 하면 동성결혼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선전하는 게 나와요. 이 미친 방송 아닙니까? 온 나라의 공영방송에서, 이거 공영방송이라 해야 되나요? 이런 어떤 큰 영향력을 가진 방송에서 동성결혼을 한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보여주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방송에서. 우리는요, 지금 영적으로 어둠의 시대에 있는데 성도들이 지금요, 정신을 못 차려요. 어디에다가 마음을 둬야 될지를 몰라요, 성도들이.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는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지금은 여러분의 신앙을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잘 가고 있는가? 내가 주님 오시면 준비되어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가? 내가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가? 나의 생각의 중심에 뭐가 자리 잡고 있는가? 이거를 날마다 분별해야 돼요, 날마다. 왜냐하면 주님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지금 이 설교를 하는 중간에도 주님이 오신다면 여러분 정체가 다 드러날 거 아니에요. 이 가운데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준비해서 올라가는 사람도 있겠고 어떤 사람은 남겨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성경이 하는 이야기니까. 두 사람이 맷돌 갈다가 한 사람 올라가고 한 사람 남는다 했으니까. 두 사람이 씨 뿌리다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남는다 했으니까. 여러분 그게 현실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교회당에 와 앉아 있다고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지금 일대일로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야 된다고요.
정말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날마다 자기 자신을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지 않으면 우리의 생각은 세상적으로 가버린다니까요. 원수 마귀가 더러운 생각과 더러운 말과 더러운 것들을 우리에게 줘서 우리의 영혼을 오염시켜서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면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산다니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지난 일주일 동안 주님 생각하셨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 기도하셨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 성경 읽으셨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 하나님 마음 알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셨어요? 여러분이 정말 지난 한 주 동안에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며 찬송하셨어요? 마라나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면서 여러분이 그 주님을 맞으려고 날마다 깨어있었나 그 말입니다. 정신없이 사는 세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 믿음을 돌아볼 기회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허투루 듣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속 경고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을 한 명도 놓치지 않으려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까? 적어도 오늘 오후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학생들이나 청년들이나 우리 모두나 지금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내용이 뭡니까? 너 지금 뭐하고 있냐? 너 나에게 지금 집중하고 있냐? 너 내가 내려갈 때 준비되어 있냐? 그거를 지금 우리에게 물으실 때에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하고 준비되어 있음을 고백하는 게 축복이라 그 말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오시면 주님 만날 준비되어 있는 분 아멘 해보십시오. 마지막 시대에는 뜻을 정하셔야 돼요. 무슨 뜻을 정하느냐? 주님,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 믿겠습니다. 뭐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 믿겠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그거를 정한 거거든요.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요 청년들이나 학생들이나 우리 어른들이나 전부 다 똑같아요. 우리 예수님 올 때 자기의 뜻을 정하고 자기를 이 세상 문화에 더럽히지 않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묵상하고 주님 만나는 자는 주님이 마지막에 올 때 하나도 겁이 안 납니다. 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언제 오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오늘 오는 게 제일 좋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날을 위해서 여러분이 큰 성 바벨론이 다 망하는 이 세상 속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장차 망하는 성에다가 여러분의 모든 삶을 투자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여기다가 온 에너지를 뽑고 사십 평에서 오십 평, 오십 평에서 육십 평, 육십 평에서 백 평, 차를 티코에서 그랜저로, 그랜저에서 또 더 좋은 걸로 거기에 우리의 관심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상단에 받은 그 귀한 축복을 하단으로 흘려보내는 일에 여러분의 마음을 쓰라 그 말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많은 이야기를 또 듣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는데 재정 강의를 이렇게 들어보면요, 병원을 하시는 예수 믿는 집사님이 계시는데 그 병원이 수입이 얼마나 많겠어요. 만약에 이분이 일억을 번다라고 예상을 해봅시다. 한 달에 일억. 엄청나게 버는 거죠. 일 퍼센트만 자기를 위해 쓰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위해서 쓴대요. 일억에 일 퍼센트가 얼마죠?
일억의 십분의 일은 천만 원이고 일억의 일 퍼센트는 백만 원이죠. 일억 버는 사람이 백만 원은 자기를 위해서 쓰고 나머지 구천구백만 원은 선교하는 데 쓴다. 이 사람의 마음 중심에 누가 계실까요? 저는 분명히 믿지만 이분은 예수님이 계신 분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돈 벌어서 어디다 다 쓰십니까? 어디에 여러분의 삶의 에너지와 목표와 어디에다가 여러분의 돈을 쓰고 계십니까? 상단에 받은 축복이 하단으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 여러분이 정확하게 대답할 수 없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을 잘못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물질을 여러분을 위해서 쓰고 있다. 아, 이건 잘못된 거예요. 물론 헌금해야 돼요. 십일조하고 감사, 이건 기본이에요. 여러분 십일조 한다고 칭찬받을 거 없어요. 감사헌금 드린다고 칭찬받을 거 없어요. 이건 당연히 하는 거예요. 그거 외에 여러분의 물질을 가지고 여러분이 주신 그 축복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기고 얼마나 많은 영혼을 섬기고 얼마나 많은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투자하느냐 그 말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죠. 장차 다 망하는 세상이 불타 없어지는 세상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계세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 두 번째 주제가 뭔가 하면 행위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니. 이 사람의 마음이 어디 있어요? 세상 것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네가 생각한 대로 갚아주리라. 네가 말한 대로 갚아주리라. 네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갑절로 갚아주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 자기가 얼마나 공의로운 자인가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요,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내가 어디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흘려보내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그 돈을 다 어디에 쓸 것인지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위해서 쓰시겠어요? 여러분 어디에다 쓰시겠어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건 뭘까요? 오늘이라도 주님이 올라오라 그러면 다 놓고 가야 될 우리가 어디다가 여러분의 마음을 쓰고 계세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마지막 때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한번 봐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과 오 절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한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우리가 돌아서야 할 대상을 사랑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삶의 자리를 돌아보는 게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어디다가 시간을 전액을 투자하고 여러분의 물질을 어디에 투자하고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이 어디가 있습니까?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돈 번다고 바빠서 이리 쫓아다니고 저리 쫓아다니다가 저녁에 너무 피곤해서 잠들면서 주님 이러고 잡니까? 아니면 그것조차도 없으십니까? 너무 바빠서 주님을 만날 시간도 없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그 모든 예배를 다 폐하고 여러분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정말 쫓아다니면서 벌었던 그 물질이 과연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부요를 가져다 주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한번 결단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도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아낀다고 아껴지는 게 아니고 번다고 벌어지는 게 아닙니다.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애쓰고 수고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니까 안 되더라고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재직들 가운데 십일조를 떼먹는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여러분이 그거를 가지고 손댄다 그러면 여러분의 신앙은 처음부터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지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아닙니다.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교회가 돈을 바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이 하나님으로 신뢰하고 있느냐 이 문제를 십일조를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네가 다 가져가라. 그러나 하나는 내 거다. 그게 니를 나를 인정하는 행위다. 그게 네가 나를 믿는 믿음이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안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안 하는 거예요. 대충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 안 합니다. 여러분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과 같은 사람처럼 사는 거예요. 말세에 사람들이 돈을 사랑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하지만 교회는 여러분의 돈으로 운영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운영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좀 우리 시시하게 살지 맙시다. 그 몇 푼 안 되는 돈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바꾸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십일조를 떼먹어도 많이 떼먹으면 얼마나 되겠어요? 여러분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밖에 더 되겠어요? 그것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바꾸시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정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다 달려돌아가면서 진액을 쏟아부어서 자기의 모든 삶을 드리면서 여러분에게 구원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이라고 여러분이 얼마나 입술로 찬양을 합니까? 주님의 보혈이 능력이 있다고 얼마나 찬양합니까? 근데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 딱 들어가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을 딱 볼 때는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과 삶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 정확하게 들려주시거든 이 마지막 시대에 장차 불타 없어질 것에 주목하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정확하게 반응하는 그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돈이 없어서 제가 이 설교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진교교회에 재정적으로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의 믿음의 자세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여러분 가운데 들을 만한 자들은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과 육 절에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손해를 끼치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따라 역사하실 때 백배도 주실 수 있는 분이고, 신명기에 보면 내 백성이 천배나 많아질지어다라고 말씀하는 구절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서는 날에 여러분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행위대로 우리에게 갚으시는 거예요. 행위대로. 내 믿음대로 갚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에게 하나님 믿음의 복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을 속이는 자들은 그 속이는 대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나중에 불타서 없어질 거라 그래요. 팔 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팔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어, 여러분들에게 선포되는 이 말씀이 아, 왜 여러분들에게 선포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지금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은 부담스러운 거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부흥하는 교회들의 특징은 평안하다, 안전하다는 메시지가 인기가 있고요. 정말로 마지막 시대에 계시록이 선포되는 교회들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대단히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부담스러운 말씀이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삶을 바꾸시든지 하나님을 떠나시든지 우리는 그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삶을 바꿔야 되죠. 그죠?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 아닙니까? 우리는 죽는 날까지 바뀌어야 돼요. 저도 말씀을 선포하고 있지만 부단히 저도 노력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는 게 뭘까? 예배더라고요. 근데 내가 여기서 예배를 인도해 보니까 자꾸 사람이 보여요. 그래서 성경 찬송을 부르다가 자꾸 까먹어요. 어떻게 하면 이 찬송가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까를 저도 고민하잖아요. 그죠? 예배에 집중해야 되니까. 어느 날 보니까 김경민 목사님이 이렇게 해가지고 찬송을 드리는 모습을 제가 앞에서 봤어요. 아, 저거구나. 정말 내가 하나님의 찬송에 예배에 집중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찬송을 드릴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래야만 내가 여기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내가 왜 이렇게 할까요, 여러분? 제 마음속에 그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마지막 때인데 내가 정말 이대로 주님 만나도 될까요? 예배 제 마음대로 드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드리고 예배도 안 드리고 폰만 잡고 있고 경건의 능력도 없고 이래 살아서 되겠습니까, 주님? 내가 정말로 예배에 좀 집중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걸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집중해 보려고 해요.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것 말고라도 다른 모든 삶의 영역에서도 저는 목회자지만 평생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내가 목사가 된 지 이십 년이 넘었고 제가 저기 스물두 살 때부터 지금 목회를, 그 저기 교회 사역을 했는데 제가 삼십 몇 년을 사람을 가르치는 위치에서 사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얼마나 변했을까요? 생각해보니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게 너무 많아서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부끄러워서 하나님, 내 이대로 살면 안 되겠는데 하나님 나 좀 바꿔달라고 늘 기도하고 뭐를 내가 바꿔야 되겠느냐고. 그래서 매번 나도 내 자신을 바꾸려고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르는 그 주님 앞에 내 말과 내 삶이 판단받는 날이 올 텐데 내가 주님 앞에 고백했던 그 모든 것이 믿음의 말인지 아니면 거짓말인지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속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두려운 것이죠. 여러분, 우리 요즘 장관 청문회 하는데 장관들이 살아왔던 그 삶이 있어요. 후보들이. 그때는 자기가 장관 될 줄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서 막 살았어요. 적당하게 뭐 좀 뭐 부정도 저지르고 또 자식도 군대 안 보내고 뭐 적당하게 살았어요. 왜? 내가 장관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으니까. 근데 어느 날 내가 장관 후보자가 되네요. 그러니까 막 추적이 들어오는데 내가 과거에 했던 말부터 시작해서 행동과 모든 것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네요. 사람들이 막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내 살아온 삶이 내가 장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더라면 내 살아온 삶의 그 일정들을 정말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생각을 못한 거예요. 어느 날 보니 그래 됐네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면 철저하게 심판하시는데 내 살아온 삶에 말했던 거, 행동했던 게 어느 날 일렬로 줄을 쭉 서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네요. 여러분, 그런 날이 우리에게 오지 않는다라고 누가 장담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서 해야 될 일이 뭐냐? 이 세상 모든 것 불타 없어질 때 같이 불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말과 행동과 삶을 철저하게 돌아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은 눈물로 회개하고, 내 잘못 살았던 삶은 정말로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고, 나를 주님의 십자가에 쾅쾅 못 박듯이 나를 못 박아버리고, 하나님 내가 어떻게 변해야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그 귀한 믿음의 길을 내가 걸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주님? 그러면서 날마다 강대상에 와서 울고 교회에서 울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고 가슴을 찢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애쓰고 힘쓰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으면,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하면 우리의 젊은 세대가 부모님들이 하는 것 보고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가 진짜 추구해야 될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불이 심판할 때 내게 남을 게 뭔가를 좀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오 절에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의 공적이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사람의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다른 성경은 다 믿어요, 우리가. 근데 이런 성경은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다른 거는 다 별로 아니라고 생각해도 이런 말씀은 여러분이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받는 심판입니다. 구원 안 받는 사람이야 애초부터 지옥불에 들어갈 거니까 그거는 상관없어요. 이 오늘 이 성경 본문은 누구에게 하는 이야기인가 하면 구원받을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었다고 그냥 쑥 들어가는 천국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살아온 삶의 공적을 갖다 놓고 불이 지나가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 너무 쉽게 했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다행히 천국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불이 지나갔는데 남는 게 하나도 없네요. 불 가운데서 구원을 얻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는 것 같을 거라고 했어요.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 하는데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죄와 싸우고 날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네요 고민하고 믿음의 길을 걸었어요. 은밀한 가운데 선을 행하고 많은 죽어가는 영혼에게 상단의 축복을 하단의 책임으로 흘러내고 그렇게 살았어요. 불이 지나갔는데 금 같은 믿음이 남아있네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어요? 네가 살아온 세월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돼요? 이게 불이 지나가고 남는 존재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지금 저에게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선포하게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어리석은 부자 나와요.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부자가 말이죠. 장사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돼서 창고를 여러 개 지어놓고 이제 내가 죽는 날까지 배 두드리고 등 두드리고 살자 이랬어요. 노후 준비가 다 돼 있는 거죠. 근데 주님이 말하는 거예요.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가 찾겠다. 그럼 저 창고에 들어있는 돈은 누구 거냐? 하나님에 대해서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 어리석은 부자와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깊이 고민하고 여러분 자신에게 던지는 마지막 결론의 도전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들어봅시다. 너희들은 준비되어 있느냐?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